나에게 복종하지 않는 자는 내 왕국에 필요 없다. 설사 내 딸이라 해도.
안녕히 계십시오, 아버님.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마라. 감히, 감히 나에게 반기를 들다니. 용서할 수 없다. 절대로 널 용서치 않을 것이다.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라!
아버님!
힐다.
네, 아버님. 정신이 드세요?
네가 어째서 여기에 있지? 두 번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했을 텐데. 내가 육체를 잃었다? 널 지키기 위해 마물의 공격을 대신 받고.
예, 아버님.
<laughs> 한 가지는 분명히 알겠다. 보잘것없던 네 농담 실력이 몰라볼 만큼 늘었구나.
응.
너를 그리 아꼈는데 너는 날 배신했다. 나에게 등 돌린 네 모습이 떠오를 때마다 손발이 차갑게 얼어붙는 것 같아. 이토록 널 증오하고 있는데 내가 너를 지키려다 그 꼴을 당했다고?
어째서 아버님이 그런 선택을 하셨는지 저는 모르지만 아버님께서 그 기이한 적의 공격을 몸으로 막아 저를 지켜주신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럴 리가 없다. 나는 오딘, 희생하는 자가 아니라 빼앗는 자다. 물러가라!
아,
뭘 하고 있느냐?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
아버님, 여기는 제 집인데요.
이 몸은 에스프로젠의 물질들을 모아 구성한 것에 불과하다. 이전에 사용하던 몸도 마찬가지지. 육체가 소멸하면 깃들었던 나의 사념은 발할라로, 아스가르드로 가게 된다.
하지만 자칫하면 성목으로 끌려 들어가 영원한 잠에 빠질 우려도.
그건 다른 그랑소울들의 경우지. 아스가르드의 왕좌에는 나의 본체가 있다. 나 자신이 그런 일을 두고 볼 리 없지 않느냐.
그렇지만
최악의 경우라 하더라도 사념의 일부를 잃을 뿐 너를 잃는 것보다 낫다고 판단했다. 기억이 조금 이상했던 건 새로운 육체에 사념이 아직 완전히 정착하지 못해 생겼던 부작용이겠지.
아버님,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요.
음?
우리 자매들의 어머니에 관해서 알고 싶습니다.
네 숙부로부터 뭔가 들었나 보군.
자매들이 아직 어리던 까마득한 옛날에 아버님께서 저희를 발견하여 딸로 삼으신 거라더군요. 그래서 우리 발키리들에게는 어머니가 없다고요.
네 숙부는 재미삼아 분란을 일으키지. 녀석의 말을 너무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다.
네.
그렇다고 내가 입을 다물면 네 숙부가 좋아할 일만 생길 테지. 태초의 거인이 죽고 그리 오래 지나지 않은 어느 날의 일이다. 유령들을 이끌고 사냥을 가던 도중 나는 인간들의 전장 위를 지나게 되었다. 그건 고만고만한 왕국 간의 전쟁에 불과했지만 한 줌의 영웅들과 들뜬 광전사들이 내 궁전에 들고자 생명을 불사르며 싸우고 있었지. 너희도 그곳에 있었다. 늑대를 타고 환호하며 황혼의 전쟁터를 가로질렀어. 너희는 폭풍처럼 도끼와 창을 휘둘렀고 그곳에 있던 모두에게 공평한 죽음을 선사했다. 마치 저녁놀이 녹아내린 것처럼 붉게 물든 들판 위에서 너희는 깔깔대며 웃고 떠들고 싸우더구나. 야만적이고 무척 아름다웠다.
저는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난 너희를 반신으로 만들었고 딸로 삼았다.
그럼 저희의 어머니는...
모른다. 나에게 있어 그건 아무래도 좋은 일이니까.
그렇군요.
중요한 건 내가 너희를 딸로 삼았다는 것. 내가 너희의 아비이고 너희가 내 딸이라는 것이다.
알고 있습니다, 아버님. 나의 왕이요.
아니, 너는 모른다.
응?
나 오딘이 너희를 딸로 삼았다. 너희의 아버지가 되기로 했다. 단지 그것만으로 발키리는 오딘의 딸인 것이다. 의심이나 반론의 여지는 없어.
그러나 아버님!
아스가르드의 왕이란 그런 것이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마법과 같지.
저는 아스가르드의 아버님과 에스프로젠의 아버님이 같은 아버님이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마법은 이루어지기까지 아주 긴 시간이 걸린다. 기다려주어서 고맙구나, 내 딸아.